구십구 점 구 판.
너무 조그마. 안 나버렸네.
자, 왕으로 간다. 자,
아유. 나는 뭐 먹으라고?
아, 쪼카 내려. 쌍피 빼서.
없어.
아, 수완 누나만 좋아지겠네.
그러니까, 아유.
쪼카 나오면 뭐요?
없대야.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 자,
방으로 끝내려고?
어, 광싸움인데요.
나는 먹을 것도 없어.
아우, 쌌어.
어메 좋은 거. 한 장씩 드시고.
아유. 하여튼 나 양쪽에서 터지고 있어, 지금 계속.
어?
음에 좋은 거, 어이구, 음에 좋은 거.
어쨌을까?
한 장씩이야.
아, 웬일이야.
내가 한 장.
자,
아, 얘는 안 먹는겨? 그렇지.
쌌대.
<laughs>
쌌어.
아.
쌌어, 쌌어.
아유.
아, 얘 왜 안 먹는겨?
예, 명철, 예, 명철님 어서 오세요. 예.
아유, 진짜 둘이 다 왜 그러는 거야, 너.
아우!
고스톱방 생방 맞습니다. 예, 생방 맞아요.
아, 자,
두 장씩 잡고, 두 장씩. 예.
낫다.
왕고, 왕고.
안 가져가?
와, 아니, 뭐 가지고, 뭐, 뭐,
안 가져가. 안 가져가냐.
아니, 그러니까 이거 가져가서 이거 먹고 가져가라, 이거 쌍피.
그러니까, 안
응, 그래.
근데 없다고.
돼요. 그건 안 돼요.
언니가 이게 갖고 있나 모르는 거지. 아.
아, 없어. 무질만 있어. 왜, 왜?
어, 왕고요. 어, 해보더라고.
이게 뭐냐. 아, 이거.
응?
아유. 없어.
아유, 좋아요. 자, 으이차. 헤이! 자, 그렇지. 또 한 장씩. 자, 또, 또 한 장씩.
아.
완전 피박에.
아니거든. 나 피박 아니, 나 피박 아니거든.
자, 그렇지. 자, 잠깐 기다려봐.
응, 기다려볼게.
왕고했잖아.
응.
광박을 씌워야 되는데, 뺏기면. 투고! 어차피 못 나니까. 좀 먹어도 난 날 수 있어.
아,
풍! 한 장씩! 일 누가 들고 있는 거야? 아유, 거기 있네.
밑에 있네.
한 장 줘.
뭐?
풍. 자, 투고했어.
박업력이라.
왜 피박? 아니, 누나,
아, 뭐,
어디?
누나가 피박이지?
나만 박이야.
어.
응.
방으로 나오면은 내가 박인데, 방 안 났잖아.
자, 투고했지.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원마.
나 집이 사요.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점.
나 집이 산다고.
이십일 점.